오늘 제가 준비한 셰프 특선은 바로 비빔밥입니다.
네. 오! 비빔밥 좋습니다.
네, 비빔밥. 네, 비빔밥.
저 정말 좋아합니다.
아니 비빔밥이 맛없기 쉽지 않아요.
나는 비빔밥은 7일 중에 7일 다 먹어도 맛있어.
그렇죠.
맞아.
어.
아, 그래서 비빔밥 재료들 저희가 다
맛있겠다.
아, 나 저거 좋아하는데.
준비를 해줬고요.
새싹.
새싹.
응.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나눠서 조금 편하게 드시라고 제가 이렇게 좀 크게 준비해 드릴 거야.
네.
한꺼번에 싹 다, 예, 싹 다 볶아가지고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비빔밥은 원래 다 같이 비벼 먹어야지 맛있죠.
아유, 그럼. 양파.
먹을 수만 있다면 뭐.
여기 이렇게 좀, 네, 가볍게 가볍게 붙여줘야지, 가볍게 돼야지 좋은 거니까. 김 좋아하시죠?
김 많이.
네, 네. 김 많이, 김 많이. 자, 김 많이.
김 많이.
와, 맛있겠다. 와, 대박이다.
우리 음식
저거 뭐예요?
자, 저
셰프님.
자, 아, 요거는 콩가루인데 제가 고추장이랑 같이 비볐을 때
미숫가루 아니에요?
아.
콩가루랑 비비면 진짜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아, 그래요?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네,
좋습니다.
진짜
아, 좋아요.
저기다 콩가루까지
맛있겠다.
아, 셰프님.
이렇게 해서 네, 네,
좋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데?
네.
저거 고기에 찍어 세트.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비빔밥은 실은 더 이상의 장난이 없습니다.
어?
네, 여기에다가 제가
와,
고추장.
고추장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고 그냥 그대로 바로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네. 와!
대박, 대박.
와, 감사합니다.
네, 여기다.
이게 웬일이야?
진짜요?
아, 인서트.
어.
아, 저 진짜 주나 보다.
뭐야, 얘만 잘 골랐죠.
인서트 찍는 거 보니까.
어.
인서트.
야, 진짜 이게 웬일이야?
와, 알도 이거 알도 이거.
자, 인서트 찍고 갈게요.
이거
야, 대박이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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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야, 대박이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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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들어가세요.
여기 무서워.
아, 인서트 찍는구나.
인서트, 인서트.
잠깐만, 이게 야, 먼지가 이게 지금. 야, 잠깐만.
저기요.
잠깐만, 이게 야, 먼지가 이게 지금. 야, 잠깐만.
저기요. 거짓말 거짓말.
얘가 인서트냐?
아, 진짜 대단한 기술이다.
감독아, 얘가 인서트냐?
와, 와 무서워.
아니. 조심해, 조심해. 거기 좀 나와, 나와, 나와.
나 됐다. 인서트, 야, 인서트 다 잘 찍네, 인서트.
아니, 진짜? 자꾸 이럴 거야! 아! 아니, 이럴 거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얘로 인서트를 따!
미쳤어? 왜 이래?
아, 그만 웃어!
아니, 왜 이래? 아이, 정말.
아, 이게 다 미쳤나봐, 저기. 아, 그만 웃으라고!
아, 지금 이게.
와 대박이다.
아니 우리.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와. 뭐야?
아 진짜.
와, 상상도 못했네.
아니, 이게 인서트야?
와.
와.
어? 야, 이 양반들아.
미쳤어?
자, 맛있게 드세요.
아니, 헬기 띄우지 그랬어!
오, 아 충격이다.
아니, 이게 인서트야?
잠깐만. 미쳤어, 다들?
아니, 해나 옷이 비벼졌다고, 지금. 어? 우리 게스트 옷이 비벼졌어, 이 양반들아.
야, 그래도 니네 먹을 수 있잖아.
이런 인서트 처음이다 진짜.
야, 그래도 먹자.
먹자.
또 비비고 나서 인서트 따라 또. 셰프님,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네, 네.
하나밖에 없는 이.
비빔밥에 콩고물 안 들어가죠?
원래 안 들어가죠.
아 진짜요?